짠! 안녕하십니까. 제너럴 무브먼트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각자 이제 트레이너 한 지가 연차가 좀 있다 보니까 시대별로 그 당시의 실태 그리고 상황들이 좀 어땠는지 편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승우 쌤 같은 경우는 트레이너 한 지가 3년차.
3년 차. 네.
정확히 표현하면 4년차가 맞죠? 용국 쌤 같은 경우도 3년차 정도 됐는데, 그러면은 한 3, 4년 전에 받았던 실수령액 이런 거 한번 공개해 주시면 어떨까요?
<laughs> 실수령액이요?
<laughs> 네.
3년 전이면은 기본급에 해가지고 한 200만 원 안 되게.
참 좋아졌어요. <laughs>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일단은 기본급이 50만 원이었고요. 근무 시간은 한 7시간 정도 일을 했던 것 같고, 그리고 PT를 저희가 이제 수업을 해드리게 되면 회당 저희가 한 6만 원에서 7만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 당시에 10% 받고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7,000원을 제가 갖고 6만 7,000원을 이제 센터에 배분을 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지금 있어서는 안 될.
네.
네.
그죠?
그렇죠.
근데 그 당시에는 저도 그거를 좀 받아들였던 이유가 트레이너 한 지가 얼마 안 됐고 무자격에 진입장벽이 낮았기 때문에 운동이 좋아서 이렇게 들어왔던 케이스여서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근데 아직도 그렇게 돼 있는 것들이 좀 만연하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이 현실 자체가 트레이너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절대 쉽지 않다. 절대 쉽지 않고, 그래서 그때랑 시대를 쫙 비교하기는 그렇지만 지금도 그런 현 상태로 이렇게 흘러가는 센터들이 좀 있기 때문에 트레이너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생각을 되게 깊게 하시고 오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그러려면 이제 어쨌든 좋은 급여 체계 또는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꼭 취득해야 되는 자격증이 있죠.
그렇죠.
뭐죠?
생활 스포츠 지도사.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네.
그렇죠.
두 분 다 있으시죠?
네.
네, 있습니다.
네, 있죠. 네, 저도 있고, 저도 한 20대 초반에 땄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26부터 29까지는 무자격으로 일을 했던 거고, 그리고 29살 이후에 제가 취득을 했는데, 항간에는 그런 말들이 많아요. 생체가 따기 쉽다.
맞죠.
어떻게 생각해요? 따기 쉽다?
저는 그랬었다.
그랬었다.
네.
윤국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저는 비교적 최근에 따서 조금 난이도가 그래도 쉽지 않다, 이제는.
쉽지 않다. 제가 바라보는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충분히 공부를 하게 되면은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따기는 어렵진 않아요. 제가 볼 때. 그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필기를 붙고 나서 연수하는 시간이 엄청 길잖아요.
그렇죠.
한 몇 개월 정도 되죠?
그래도 한 4, 5개월 최소 잡는 것 같아요.
그치, 4, 5개월. 그쵸?
연말까지 진행이 되니까.
네. 저는 그게 되게 힘들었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트레이너를 하고 있는 상태고 매번 주말마다 이렇게 할애를 해서 센터 양해를 구하고 연수를 들어야 됐기 때문에 제가 바라보는 생체를 갖고 계신 선생님이라고 한다면 적어도 이 분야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좀 진정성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생체를 갖고 있다고 해서 실력이 뛰어나다고는 말을 못해요. 하지만 그래도 이 분야에 들어온 데 있어서 최소한 생활체육 지도 자격증 그 보디빌딩 부분은 갖고 계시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또 이 은국쌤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다른 자격증도 갖고 계시죠?
네.
어떤 거 갖고 계시죠?
그 이제 운동사라고 해서 이제 카셉이라고 흔히 알려져 있는데요. 요거는 사설 자격증이고요. 유행이 됐었던 교정운동, 뭐 이제 저희가 쓰면 안 되는 용어긴 하지만 재활 이쪽에 좀 초점이 되어 있는 자격증이고요. 민간이라서 이제 좀 금액대가 너무 높고 요런 게 좀 부담이 되긴 거의 연수까지 합치면 한 200을 좀 넘는 수준이 됩니다.
얼마예요? 200 정도. 꽤 높네요. 꽤 높네요. 승호쌤 같은 경우는?
저는 생체랑 그다음에 스포츠 영양 코치, NSC에서 주관하는 영양 코치 자격증. 네.
그리고 두 분 다 제가 높게 보는 것 중 하나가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그런 체육 관련 자격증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운동관리사라는 건운사라는 자격증이 있는데 두 분 다 좀 안타깝게 떨어진 케이스예요. 제가 좀 서포트를 열심히 해서 뭐 올해든 내년이든 이렇게 취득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은데, 저 같은 경우 따고 싶긴 해요. 따고 싶긴 한데 자격이 안 돼요. 제가 그 다른 이 체육 전공자가 아니라 식품 쪽을 전공을 했기 때문에 체육 전공자여야만 이제 그 응시 자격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 두 분 같은 경우는 뭐 되게 좋은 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건운사라는 취득 과정을 할 수 있어서 취득한다고 하면은 되게 지원을 많이 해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지금 정리를 해보면 현실은 트레이너가 되는 것은 쉬우나 지금 우리가 맞닥뜨린 현실은 절대 쉽지 않다. 근데 그 중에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이 따기는 쉬우나 그거를 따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저는 꼭 갖고 있어야 하는 자격증으로 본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뭐 사설 자격증이든 뭐 나라에서 인정해주는 건운사든 무엇이든 간에 있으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좀 조언을 해드리자면 여러 방면의 운동들을 좀 많이 섭렵해 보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용구쌤 같은 경우는 어떤 운동을 좀 많이 해보셨어요?
저는 이제 학교에서는 배구를 좀 전공으로 오래 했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이랑 좀 병합은 하지만 좀 더 이렇게 기능성 운동에 좀 초점이 돼 있어서 이제 뜀뛰기나 뭐 이런 점프, 이제 순발력을 요구하는 동작들은 많이 경험을 해봐. 확실히 파워를 한 번에 빵 쓰는 이런 운동들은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최근에 크로스핏 이런 쪽에 좀 관심을 가지게 돼서 이제 좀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 여기 흉터가 또 있죠.
<laughs> 승호 쌤 같은 경우는 어떤 어떤 운동을 해보셨죠?
저는 원래 축구를 했었고요. 그 이후에는 웨이트 트레이닝에 거의 좀 엄청 오래 해서 보디빌딩으로 운동을 많이 했고, 그러다가 이제 기능적인 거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운동을 접하고 싶은데 그동안 안 했던 러닝이라던가 크로스핏 하는 겸 역도도 이제 조금씩 연습을 하고 있고, 네, 그런 식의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오랫동안 보디빌딩만 해왔죠. 보디빌딩만 거의 26살부터 한 30대 초반까지 미쳐 있어서 살아 있었으니까. 근데 그로 인한 폐해가 너무 많았고요. 제 기준에서는. 일단은 우리를 찾아주는 고객들의 상태가 너무 다양해요. 그죠?
네.
진짜 다 접근하기가 힘들 정도로 보디빌딩이나 웨이트 트레이닝만으로 사람을 가르치거나 전달하기가 되게 항상 어려웠던 거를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의 조언을 해드리자면, 저희도 여러 가지 운동을 해보려고 하는 이유가 꼭 보디빌딩과 웨이트 트레이닝만 몸을 좋게 하는 수단은 아니라 생각을 하거든요. 대표적으로 어디가 안 좋아서 재활이나 교정이나 이런 것들을 하러 오셨지만 너무 그것만 또 해서 계속 운동을 지도하다 보면은 분명히 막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죠. 많이 생기다 보니까 저희도 그런 부분들을 좀 경험을 했고, 어떻게 더 빠르게 저희를 찾아오신 분들한테 있어서 도움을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여러 가지 신체 활동들을 하는 거를 생각을 해서 지금은 저도 크로스핏하고 역도랑 이렇게 달리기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해보면서 다양한 운동에 좀 처방이라는 그렇지만 다양한 운동을 좀 소개해드리면서 안 써왔던 기능들을 좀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당부하고 싶은 것들은 트레이너라고 한다면 몸을 지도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하나의 기준이 되는 기본서는 하나 정해놓고 가시면 되게 좋다 생각을 하거든요. 대표적으로 뭐 기초 해부학이랑 기능 해부학을 얘기를 하죠. 저희 같은 경우는 뉴만이라는 수학의 정석과도 같은 책이거든요. 그래서 고전서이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최고의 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거를 저희가 강조하는 이유는 어떤 운동이든 간에 다 좋은데요. 하나의 기준이 있어야 여기서 좀 멀어진 것도 우리가 찾을 수 있고, 그걸 토대로 이 사람이 최대한 가까운 좋은 움직임을 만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하나의 기준서가 전 뉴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뉴만을 좀 많이 학구적으로 공부를 하고 스터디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그것도 유료 과정으로 런칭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생각하는 트레이너의 현실과 앞으로 방향을 잡는 데 있어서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 하고 있다 소개를 해드렸고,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최소한 기초해부학하고 기능해부학 정도는 좀 관심 있게, 그걸 다 알 수는 없을 거예요. 우리가 의사 선생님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계속 그거를 접근하고 만져가면서 조금 더 유익한 내용들을 우리 회원님들한테 제공할 수 있다면 트레이너의 시장은 저는 밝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제너럴 무브먼트 트레이너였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